국내 굴지의 건설그룹 회장 박진수는 늦은 나이에도 여전히 날카로운 판단력으로 회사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평생을 사업과 성공만 보고 달려온 그에게는 집안의 명예와 체면이 무엇보다 중요했죠. 진수에게는 외아들 박민준이 있었습니다. 민준은 아버지와 달리 조용하고 따뜻한 성격이었어요. 대기업 마케팅 본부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아버지를 실망시키지 않으려 노력했죠. 그런 민준이 어느 날 아버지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버지, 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진수는 서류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대답했어요. 그래, 어느 집안 딸이냐? 민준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은행에서 일하는 여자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안 계세요. 진수의 손이 멈췄어요. 펜을 놓고 아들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뭐라고? 부모도 없는 여자를 우리 집 며느리로? 아버지, 21세기에 그게 무슨. 안 돼. 절대 안 돼. 진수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집안 배경이 얼마나 중요한데. 내가 여검사 한 명 점 찍어뒀잖아. 판사 아버지의 대학 교수 어머니, 명문가 출신이야. 민주는 아버지의 반응을 예상했지만 그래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저는 서연 씨와 결혼할 겁니다. 아버지 뜻을 거스르더라도요. 그날 밤 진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들을 잃고 싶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쉽게 받아들일 수도 없었거든요. 게다가 최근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들은 이야기가 마음에 걸렸어요. 요즘 은행 가면 노인네들 개무시하더라고. 젊은 은행원들 인성이 바닥이야. 맞아. 돈 없다 싶으면 눈빛부터 달라져. 요즘 젊은 것들 인성 교육이 안 돼 있어. 진수는 생각했습니다. 내 며느리가 혹시 그런 사람이라면? 며칠을 고민하다가 결심했어요. 직접 확인해 보기로 말이죠. 비서실장, 내 아들이 만나는 여자가 일하는 은행 지점 알아봐. 네, 회장님. 이틀 후 진수는 비서가 준해놓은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찢어진 낡은 파카 점퍼, 구멍난 장갑, 해진 운동화. 거울을 보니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죠. 평소에 당당한 회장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초라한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들키지 않겠어. 진수는 운전기사 없이 혼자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며느리감이 어떤 사람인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한파주의보가 내린 추운 겨울 오전 10시경 노숙자 차림의 진수가 은행 자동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낡고 때 묻은 파카 점퍼에서는 오래 입은 듯한 냄새가 났어요. 은행 입구에 설치된 디지털 키오스크 앞에서 진수는 멈춰섰습니다. 화면을 몇 번 눌러보지만 반응이 없었어요. 터치 방식을 모르는 노인처럼 손가락으로 세게 누르기만 했죠. 뒤에서 대기하던 30대 직장인이 에이 진짜 하며 혀를 찼습니다. 키오스크 옆을 지나가던 20대 여직원은 진수를 힐끗 보고는 고개를 돌려 자기 자리로 갔어요. 진수는 계속 화면만 뚫어지게 쳐다보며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몸에서 풍기는 냄새 때문인지 옆 사람이 코를 막고 한 발짝 뒤로 물러났죠. 진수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게 노인들이 겪는 현실인가. 바로 그때 창구에서 업무를 보던 여직원이 일어났습니다. 김서연이었어요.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단정한 인상의 여성이었죠. 서연은 손님에게 잠시만요 양해를 구하고 바로 키오스크로 걸어왔습니다. 어르신, 이거 처음 쓰시는 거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서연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했어요. 진수의 손을 살짝 잡고 이렇게 살짝만 터치하시면 돼요 하며 직접 시범을 보였죠. 뒤에 대기하던 직장인에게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끝날게요. 정중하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진수가 완전히 이해할 때까지 서연은 옆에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설명했어요. 번호표 나왔어요. 저기 의자에 앉아 계시면 제가 불러드릴게요. 의자까지 안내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진수는 의자에 앉으며 서연을 바라봤어요. 첫 인상은 나쁘지 않네. 잠시 후 진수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서연의 창구 앞에 앉았어요. 진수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10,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꺼냈습니다. 손때가 묻고 찢어질 것 같은 상태였죠. 통장을 만들고 싶은데 이것만 넣어도 되나요? 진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옆 창구의 40대 여직원이 힐끗 보더니 동료에게 속삭였습니다.
10,000원 가지고 통장을 만들어. 그 옆 창구에서는 큰 금액을 입금하는 손님이 VIP 우대 혜택 설명을 듣고 있었어요. 대기 의자에 앉은 정장 입은 남성이 진수를 보며 인상을 찌푸렸죠. 은행 내부 분위기 자체가 저런 사람은 환영받지 못한다는 느낌이었어요. 심지어 경비 아저씨가 슬금슬금 다가와 혹시 쫓아내야 하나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진수가 내민 10,000원짜리를 자연스럽게 받으며 활짝 웃었어요. 네, 당연히 되죠. 1,000원부터 가능하니까 전혀 문제 없어요. 서연은 구겨진 지폐를 펴서 깨끗하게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이거 소중하게 모으신 거죠? 통장 종류를 설명하면서 어르신, 이 통장은 소액이어도 이자가 붙어요라고 했어요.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모으시면 나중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서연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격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다른 고액 손님을 대하듯 똑같이 정중하고 친절한 말투였죠. 서연은 심지어 첫 거래 감사합니다 하며 은행 홍보용 볼펜까지 하나 챙겨줬어요. 경비 아저씨에게는 눈빛으로 괜찮아요 신호를 보냈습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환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죠. 진수는 조금씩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느꼈어요. 통장 개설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었습니다. 진수가 갑자기 그런데 이게 뭐였더라? 하며 헷갈려하기 시작했어요. 5분 전에 설명했던 내용을 또 물어본 거죠. 적금이, 예금이, 뭐가 다르다고 했죠? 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말을 더듬거리고 단어가 잘 안 나오는 척 연기했어요. 뒤에 대기하는 손님들이 시계를 보며 한숨을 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 저 할아버지 도대체 언제까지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옆 창구 직원이 어르신, 그냥 사인만 하시고 나중에 다시 오세요 하며 빨리 끝내라는 눈빛을 보냈죠. 시계는 이미 20분이 넘게 흘렀고 점심시간이 다가오는 중이었습니다. 다른 직원들은 점심시간 전에 처리해야 하는데 하며 짜증을 냈어요. 하지만 서연은 전혀 조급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어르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시간 많아요. 서연은 메모지를 꺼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세요. 예금은 이렇게 자유롭게 넣고 빼고 적금은 이렇게 매달 모으는 거예요.
동그라미, 화살표, 간단한 그림으로 시각화해서 설명했죠. 진수가 또 같은 질문을 하자 서연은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웃으며 반복했습니다. 세 번, 네 번 같은 설명을 반복해도 목소리 톤이 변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진수가 "아, 이제 알겠네" 하자 서연이 밝게 웃었어요. "그쵸? 어르신 이해력이 정말 좋으세요." 칭찬까지 해줬죠. 진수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자, 정말 다르구나. 서연과 진수의 상담이 거의 마무리 단계였습니다. 통장과 카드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중이었죠. 바로 그때 은행 입구로 고급 양복을 입은 50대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명품 시계, 명품 가방, 당당한 걸음걸이였어요. 직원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분 땡땡그룹 상무님이래. VIP 고객이야." 지점장이 황급히 자리에서 일어나 입구까지 마중을 나갔어요. "어서 오십시오, 상무님." 90도로 허리를 숙여 인사했죠. VIP 고객이 급한 업무인데 빨리 처리해주게 하며 시계를 봤습니다. 지점장이 주변을 둘러보다가 서연을 발견했어요. 서연에게 손짓하며 "김대리, 잠깐 이리 와봐" 불렀죠. 서연이 자리를 뜰 수 없다는 표정으로 진수를 바라봤습니다. 지점장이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분 VIP야. 내가 맡아. 빨리." 진수는 이 상황을 다 보고 있었어요. 서연이 어떤 선택을 할지 지켜보고 있었죠. VIP 고객은 점점 짜증나는 표정으로 시계를 또 봤습니다. 지점장의 눈빛은 빨리 저 노숙자 끝내고 VIP한테 가라는 압박이었어요. 서연이 잠시 멈칫하더니 지점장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지점장님." 정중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였어요. "지금 이 어르신 상담이 막 끝나가는 중이에요. 통장이랑 카드 나오는 것까지 확인해 드려야 해요." 지점장이 당황하며 하지만 저분은 하려다가 입을 다물었어요. 서연이 VIP 고객에게 직접 다가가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만 제가 지금 상담 중인 분이 계셔서요. 저쪽 박 대리가 저보다 더 능력이 좋습니다. 박 대리가 도와드릴게요." VIP 고객이 인상을 쓰려다가 서연의 진심 어린 태도에 "그래, 알았어" 하고 넘어갔습니다.
서연이 다시 진수에게로 돌아왔어요. 어르신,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어디까지 했죠? 아, 통장이랑 카드 나오는 거 확인해야죠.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여전히 밝은 미소로 진수를 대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방해가 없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상담을 이어갔어요. 진수는 이 장면을 지켜보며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돈이 많든 적든 지위가 높든 낮든 이 여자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구나. 이게 진짜 인성이구나. 진수의 마음속에서 평생 쌓아왔던 편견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내가 정말 잘못 생각했어. 부모가 없다고 은행원이라고 무시했던 내가 정말 한심했구나. 서연이 통장 여기 있어요. 어르신 하며 건네는 순간 진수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이번엔 연기가 아니었어요. 진짜 감동으로 떨린 거였죠. 고맙네. 정말 고마워. 진수의 목소리가 작게 떨렸습니다. 천만에요, 어르신. 다음에 또 오세요. 서연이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어요. 진수는 은행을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우리 며느리라니. 내가 복을 받았구나. 그날 밤 진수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준아, 아버지다. 네, 아버지. 그 여자 직접 만나봤다. 민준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서연 씨한테 뭔가 하신 건 아니죠? 아니다. 처음엔 내 기준에 어울리지 않는 줄 알았지. 부모도 없고 그냥 은행원이고. 하지만 그 여자한테는 뭔가 특별한 게 있어. 돈이나 지위로는 살 수 없는 것 말이야. 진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더라. 내일 그 여자와 함께 집에 와라. 정식으로 인사를 받겠다. 민주는 믿을 수 없었어요. 그렇게 반대하던 아버지가 이렇게 마음을 바꾸다니 꿈만 같았죠. 정말이세요, 아버지? 그래. 내가 틀렸어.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했구나. 그 여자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우리 며느리로 손색이 없어. 일주일 후 드디어 상견례 날이 왔습니다. 서연은 너무 긴장한 나머지 아침부터 손을 떨고 있었어요. 거울 앞에서 몇 번이나 옷을 갈아입었죠. 평생 부모님 없이 혼자 살아온 자신이 재벌 회장댁 며느리가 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오빠, 나 너무 떨려. 회장님이 날 어떻게 생각하실까? 민준이 서연의 손을 꼭 잡았어요. 괜찮아. 아버지가 꼭 만나고 싶다고 하셨어. 서연 씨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면 돼. 하지만 서연의 걱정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부모도 없는 나를 정말 받아들여 주실까? 고급 레스토랑 프라이빗 룸에 도착했을 때 진수는 이미 와 있었어요. 단정한 양복 차림으로 의자에 앉아 있는 모습이 위엄 있어 보였죠. 서연은 떨리는 다리로 앞으로 나가 깊이 허리를 숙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김서연입니다. 진수는 서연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며칠 전 은행에서 봤던 그 따뜻한 눈빛의 여자였죠. 하지만 오늘은 너무 긴장한 나머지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앉게. 진수가 의자를 가리켰어요. 서연이 조심스럽게 앉자 진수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맙네. 서연은 깜짝 놀랐어요. 예상했던 차가운 반응이 아니었거든요. 아, 아니에요. 제가 오고 싶었습니다. 진수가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자네 부모님이 안 계시다고 들었어. 힘들었겠네. 서연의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네. 어릴 때 돌아가셔서. 하지만 열심히 살았습니다. 알아. 다 알아. 진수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어요. 자네가 얼마나 따뜻하고 심성이 깊은 사람인지 나는 알고 있네. 서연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없어도 집안 배경이 없어도 상관없네. 자네처럼 진심으로 사람을 대할 줄 아는 며느리라면 오히려 우리 집안의 큰 복이야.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평생 집안 배경 때문에 주눅들어 살았는데 이렇게 인정받는 것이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 우리 민준이 잘 부탁하네. 그 아이 좀 약한 면이 있지만 착한 아이니까. 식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서연이 잠깐 말을 멈췄습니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진수가 왜 그런가? 물었어요. 서연이 진수를 자세히 바라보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진수는 여유롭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런가? 아마 우리 한번 어디선가 만났을 수도. 서연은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더 묻지 않았어요. 2달 후 따뜻한 봄날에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화려한 호텔이 아니라 작은 예식장에서 가족들과 가까운 사람들만 모인 소박한 결혼식이었어요.
진수는 처음에 최고급 호텔을 예약하려고 했지만 서연과 민준이 소박한 결혼식을 원한다고 해서 그들의 뜻을 따랐죠. 서연은 화려한 드레스 대신 단정한 흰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비싸지는 않았지만 서연의 따뜻한 마음만큼이나 아름다워 보였어요. 결혼식이 끝나고 민준이 아버지에게 깊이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서연이와 함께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진수는 말없이 아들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이 가슴 속에서 올라왔죠. 아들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자신도 행복했습니다. 서연도 진수에게 인사했어요. 아버님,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아버님도 건강하시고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 그래, 우리 며느리. 앞으로 잘 부탁하네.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 내가 있잖나. 그날 이후 진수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진짜 부는 돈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결혼식장을 나서며 진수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여보, 하늘에서 보고 있소? 우리 아들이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났소. 당신도 좋아하실 며느리요. 10년 전 세상을 떠난 아내가 생각났어요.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서연을 정말 좋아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